사역동사. 이게 이제 아마 문법에서 이제 우리가 배우거나 이제 강의 일반적으로 들으면 사역동사, 시킨다, 요런 식으로 이제 보통 다 강의가 시작됩니다. 시키다. 왜냐면 사역이란 것을 이제 뭐로 생각하냐면 노역. 노역은 다시 말하면 뭐냐면 <laughs> 이집트 피라미드 있죠, 피라미드. 장난 아닙니다. 이집트 피라미드. 탁 피라미드 이렇게 있어요. 이걸 이제 인간이 만들었다는 게 이제 믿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UFO가 용역으로 와서 이렇게 UFO에서 외계인들이 다 내려가지고 아이고 우리가 지구까지 와가지고 UFO에서 외계인들이 지었다는 말도 있지만 뭐 또 실제로는 이집트인들이 또 지었다 이렇게 하죠. 그렇죠? 이제 말이 안 되죠. 그죠? 엄청나게 큰 돌들을 이렇게 뭐 깔게 깔고 앞에 채찍 막 휘두르고 이게 코브라 이 투구 쓴 사람이 탁 일해라 뭐 이렇게 막 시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보통 노역이죠. 그죠? 일을 시킨다는 거, 강하게. 근데 영어에서 말하는 사실은 사역동사라는 것은 이제 이 이름을 이제 일본식 영어에서 붙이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지. 사실은 영어에서 말하는 문법을 말할 때는 이게 원인을 제공하는 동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causative이라고 이렇게 말하는데 이게 이제 뭐 영어 식감이 어렵고 원인을 제공한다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공부하게끔 동기유발도 할 수 있고 원인을 여러 가지로 제공할 수 있죠. 동기유발, 제발 하세요. 하면 됩니다. 해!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방면으로 이렇게 원인을 유발할 수 있죠. 그게 이제 우리 사실은 사역동사 진정한 의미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시키는, 완전 부려먹는 이런 게 사역동사가 사실 아니라 뭐다? 진정한 의미는 원인을 제공한다. 그래서 원인을 제공할 때는 여러 가지 방식이 있다고 했죠. 이렇게 뭔가 설득할 때도 있고, 제발 공부 좀 해. 혹은 시킬 때도 있죠. 너 앉아있어 공부해! 이럴 때도 있고, 그죠? 혹은 그래, 너 정말 공부하고 싶으면 해라. 이렇게 허락을 할 수도 있고, 혹은 여러분들이 공부하도록 제가 도와줄 수도 있고, 그죠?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다 포함되기 때문에 원래 사역이라는 의미, 막 해라! 이 의미는 사실은 맞지 않다는 걸 먼저 말씀드리고, 원인을 제공하는 여러 가지 동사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이 사역동사도 왜 시키다로 해석이 안 되는 게 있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보면 사역동사 제일 이제 편안한 게 허락입니다. 너가 진짜 공부하고 싶으면 해. 그 다음 부탁입니다. 아, 좀 공부 좀 하자. 선생님들이 화가 덜 났을 때죠. 우리 7반 공부 좀 하자. 그 다음 이거 다 남아.
<laughs> 강제. 그래서 점점 힘이 세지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사역이 시키다가 되면 사실은 얘만 되는 거지 얘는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시키다라는 의미는 잘못됐다는 걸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원인을 제공한다는 겁니다. 원인을 이렇게 하도록 원인을 제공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래 예문 보면요. 그는 단지 그것을 보내버렸다. 보내도록 허락했다. 보내버렸다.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 그는 가졌다 아닙니다. 이때는 보세요. 부탁 강제니까. 여기서 말하는 사역동사 들어가니까 뭡니까? 부탁했다죠. 그는 부탁했다. 머리, 몸 그렸죠. 부탁했다. 아이들한테, 그의 아이들한테, 아이들 머리 그렸죠. Do, 아이들이 하는 거죠. 뭘 해요? 그들의 일들을 하도록 부탁을 했다. 얘들아 좀 하자! 이렇게 되는 거죠. My English teacher, 나 영어 선생님께서는 made, 시켰습니다. Me, 누구를? 내가 rewrite 하도록. write는 쓰다고 re는 다시입니다. 그래서 다시 쓰다. 누가요? 내가 다시 쓰는 겁니다. 뭐를? 그 문장들을 다시 쓰도록 시키셨다. 만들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강도가 제일 세죠. 그죠? 위에는 허락해 주는 거고 얘는 부탁해 주는 거고 제일 세요. 안 하면 혼난대. 요거죠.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 다 뭐가 된다? let, had, 그 다음에 made가 이때 뜻이 이렇게 쓰이기 때문에 우리 일반적으로 물건을 만들다 이런 의미가 아니잖아요. 그죠? 가졌다, 식사를 했다 이런 뜻이 아니잖아요. 그죠? 얘가 이걸 하도록 이렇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여기서는 부탁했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정 안 되면 시켰다 해도 그냥 의미는 돼요. 자, 이렇게 의미가 달리 쓰였기 때문에 얘는 사역동사라고 일단은 우리가 명명하고요. 이름을 짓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목적어 다음에 우리가 그때 뭡니까? 지각동사 배웠던 것처럼 요 얘의 형태입니다. 동사 원형이네? 동사 원형이네? ing 보여요? 안 보여? 안 보이죠. 얘는 한 개 줄었어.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만 목적보어로 쓰이더라. 끝. 끝. 사역동사는 이렇더라. 요 세 가지가 있는데 얘가 제일 세고 얘가 제일 약한데 얘가 이거 하도록 시키는 거잖아요. 그죠? 설득하고 부탁하는 거잖아요. 허락해 주는 거잖아요. 그때 동사 원형 ing는 있다 없다? 없더라. 그래서 지각동사보다 오히려 더 단조롭더라. 이렇게 됩니다.